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세상에, 어떻게 주님이 우리 곁을 떠나는 게 더 유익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예요. 주님이 떠나시지 않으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마음 중심에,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계신 분이죠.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성령님을 받았다는 걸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은 건 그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으로 충만하십니까? 성령님을 모시는 것과 성령님으로 충만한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마치 컵에 물이 절반 들어있는 것처럼요. 분명 물이 있긴 해요. 하지만 그 컵은 여전히 절반은 공기로 차 있어요. 성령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의 나머지 공간엔 다른 것이 차게 되어 있어요. 세상 욕심이든 두려움이든 교만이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라. 왜 성령 충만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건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능력 때문이에요. 하나는 죄를 이기는 능력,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위한 열매 맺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반복해서 무너지는 죄가 하나씩 있잖아요. 다시는 안 그러겠다 해도 또 무너지고 또 회개하고. 그 죄의 사슬을 끊는 길은 오직 성령님의 능력뿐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은 말하죠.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히 계시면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힘이 생겨요. 열매 맺는 삶, 능력 있는 증인의 삶. 그냥 종교적인 사람이 아니라 진짜 주님을 전하고 주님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종교적 의무감이 아니에요. 진짜 능력이에요. 죄를 이기는 능력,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 진리 안에 서는 능력. 그렇다면 어떻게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을까요? 첫 걸음은 솔직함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해야 해요. 하나님, 저는 여전히 죄 앞에 무너집니다. 제 안에 공허함이 있고 메마른 영혼입니다. 그 한 가지 죄, 늘 걸려 넘어지는 그 죄를 하나님께 드러내고 진심으로 회개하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실 거예요. 바로 그때 진짜 기쁨이 찾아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물으십니다. 내가 너의 중심에 거하기를 원한다. 내가 너를 다스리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할 시간이에요. 성령님을 환영하세요. 여러분 안에 충만히 거하시도록 모든 문을 열어드리세요. 주여, 내 안에 충만히 임하소서. 그 고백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